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는 자캐 웹툰 작업용 포즈를 입히는 작업을 담아보았습니다. 자캐 만들기는 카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호랑이 옷을 입혀줄 것이기 때문에 호랑이 꼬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커브를 이용해 만들어준 다음 메쉬로 변환하여 이미지 텍스처를 입혀주었습니다. 호랑이 옷도 만들어줍니다. 기존 옷을 복사해서 만들어주었습니다. 도깨비 팬티 무늬 같기도 하네요. 머리띠도 만들어줍니다. 얼굴이 안 보여서 당황했습니다만 머리에 파묻힌 것이었습니다. 오류인 줄 알았네요. 본격 포즈를 잡아줍니다. 컷을 찍어줍니다.
생각해보니 타임라인에 포즈를 박아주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해주었습니다. 우선 생각이란 걸 하고 작업을 해야 할 텐데요. 한 컷 한 컷 포즈를 잡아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웹툰 영상은 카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